절제를 말할 때 저희가 먼저 나누어야 할 전제가 있습니다. 절제라는 단어만을 놓고 생각해 본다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육신의 욕망이나 충동을 조절하는 것을 떠올리죠. 그리고 이런 생각은 자연스럽게 육체적인 어떤 것을 쉽게 악한 것으로 치부하는 생각까지 나아가도록 만듭니다. 아닌 게 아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의 맥락을 살펴보면 성령의 선한 열매와 대비되는 것으로 육체의 악한 소욕을 이 바울이 나열하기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구절만 놓고 생각해보면 우리의 본성, 본능적인 이런 욕구들은 부정되어야 하거나 성령님과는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마치 사람의 육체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들이 악하다라는 식으로요. 하지만 인간의 몸 자체가 악하다는 그 오해를 막기 위해 바울은 우리 몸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점을 짚기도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한쪽은 육신의 소욕이 성령의 뜻을 거스른다고 하고, 또 한쪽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이 상반된 두 입장을 어떻게 하나로 종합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우리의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므로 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몸은 죄의 영향력에 매여 있으므로 매 순간 성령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수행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의 몸은 자주 성령의 열매와 반대되는 육신의 소욕을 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마음의 경향을 성령을 향하여 교정한다면, 지금은 잘 되지 않지만 의지적으로 거듭해서 노력을 기울인다면 그때는 바깥으로 드러나는 성도의 행동만이 아니라 그 행동의 기원이 되는 마음마저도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 점을 바울은 자신을 운동선수에 빗대어 표현하는 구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경기에 나서는 사람은 모든 일에 절제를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썩어 없어질 월계관을 얻으려고 절제를 하는 것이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월계관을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목표 없이 달리듯이 달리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허공을 치듯이 권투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몸을 쳐서 굴복시킵니다. 그것은 내가 남에게 복음을 전하고 나서 도리어 나 스스로는 버림을 받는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으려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절제의 초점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여줍니다. 성도의 절제는 경기를 앞둔 운동선수의 절제와 비슷해야 합니다. 이런 절제는 내가 얼마나 나의 육신의 욕망 또 본성을 통제하고 조절하는지가 초점인 통제력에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집중력입니다. 썩지 않을 월계관, 우리 앞에 놓인 상급, 충성스러운 성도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가장 고귀한 선물인 그 다른 것이 아닌 하나님 그 자신, 그 하나님을 닮은 성품인 성령의 열매가 내 안에 맺힐 수만 있다면 그 목표에 고정되어 있는 우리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리는 것들을 기꺼이 차단하겠다는 단호한 결의, 억지스럽고 고통스러운 자기 통제가 아니라 더 큰 상을 얻기 위한 거룩한 욕망에 집중한 상태로 그것과 어울리지 않는 생각과 마음의 습관들에 저항하는 노력, 이것들이 절제를 말할 때 바울이 염두에 둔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만한 점은 집중력으로서의 절제를 말할 때 바울이 쓴 이 편지의 수신인이 비유대인 성도들이었죠. 잘 아시다시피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은 바울 서신에 나타나 있는 것만 생각해봐도 부여한 자와 가난한 자의 갈등, 음행 등 물질적인 것과 성적인 문제들이 있던 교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절제라는 것이 이방인 그리스도인에게는 하나님 나라 백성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윤리관을 갖추는 데 필요한 토대라는 말입니다. 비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절제라는 가치가 그만큼 중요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미 도덕적, 윤리적으로는 금욕에 가까운 차원으로 철저히 자기 본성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데 어느 정도 능숙한 사람, 율법에 충성스러운 사람이 되기 위하여 그렇게 자기 조절 능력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리려고 노력했던 그들은, 그러니까 바울과 같이 삶의 행실로서는 어떤 문제점도 보이지 않는 이들에게 절제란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그런 사람들에게 절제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며 또 어떤 가치가 있는 걸까? 이 질문은 바울과 같은 유대인 그리스도인에게만이 아니라 오늘날 겉보기에는 어떤 윤리적인 이슈를 일으키지 않는 것 같은 저희 성도들에게도 유효한 질문인 것처럼 보입니다. 바울이 명시적으로 어떤 구절로 의미하진 않았지만 그의 삶을 뒤따라가 보면 절제의 또 다른 측면에 대해 저희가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바울이 그 자신이 사역 초기부터 그 마음속에 부대꼈던 지점이 나오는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일 절, 십사 년 후에 내가 바나바와 함께 디도를 데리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나니 계시를 따라 올라가 내가 이방 가운데서 전파하는 복음을 그들에게 제시하되 유력한 자들에게 사사로이 한 것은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지금 이 말씀의 배경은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간 장면인데, 그 시점이 사도행전 십일 장 삼십 절에 나오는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안디옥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 연보를 전달하는 것을 배경으로 두고 있는지, 혹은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 공의회에 참여하는 것인지에 관해선 이 성경학자들마다 의견이 좀 나뉘긴 합니다만, 분명한 것은 이 구절에 담겨 있는 바울 한 개인의 불안의 윤곽이 어느 정도 그려지긴 한다는 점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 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다름질하는 것이나 다름질한 것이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헛됨, 덧없는 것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런 표현들은 이 외에도 데살로니가 이 장 일 절, 삼 장 오 절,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에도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일 절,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삼 장 오 절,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그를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빌립보서 이 장 십육 절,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반복해서 강조하는 표현인 이 헛되지 않음은 역설적으로 바울이 경계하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는 자신의 사역이 헛된 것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합니다. 이것은 달리 말해 바울이 그토록 열정적으로 헌신하고 수고하는 사역의 그 마음 이면에는 자신의 열정이 헛된 것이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이 있다는 것이기도 한 거죠.
그런데 이 바울의 불안감은 사실 계보가 있긴 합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아, 너는 내 종이다. 내가 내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그러나 나의 생각에는 내가 한 것이 모두 헛수고 같았고 쓸모없고 허무한 이 일에 내 힘을 허비한 것 같았다. 그러나 참으로 주님께서 나를 올바로 심판하여 주셨으며 내 하나님께서 나를 정당하게 보상하여 주셨다. 온 열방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도록 부름받은 여호와의 종은 염려하고 있습니다. 내가 한 것이 모두 헛수고한 것은 아닌지, 쓸모없고 허무한 일에 내 힘을 허비한 것은 아닌지. 바울의 이 불안이 그 이사야가 말하는 이 여호와의 종의 불안과 맞닿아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바울은 이런 불안감을 사역 내내 갖고 있던 것은 아닙니다. 또 그런 불안감을 갖고 있다 해서 그 바울의 사역을, 그 가치를 이렇게 폄하시킬 수도 없는 거죠. 그가 보이는 이 불안감이 결국 성경의 내용에서 기로 올렸다는 점은 곧 그 불안감의 해결책 역시 말씀 안에서 해결하려는 노력이기도 하니까요. 여하튼 그 바울의 불안감이 수면 위로 가장 드러난 사건이 있습니다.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하던 곳이었던 에베소에서 바울은 삼 년 정도를 보내는데요. 그리고 그의 사역은 어느 정도 유의미한 결실을 맺은 것처럼 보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십칠 절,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오만이나 되더라. 그 사람들이 불태운 그 마술책 문서의 총액은 평범한 일꾼이 약 오천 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에베소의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말씀 앞으로 돌이켰습니다. 하지만 그 일 이후에 바울은 그가 얻은 열매의 기쁨만큼이나 강도 높은 혼란을 겪어야 했습니다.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아르테미스 여신상을 주도, 주조하던 이 직공은 자신의 돈벌이가 떨어지자 도시의 사람들에게 바울이 우리의 여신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위협한다는 식으로 부추기는데 그 일로 인해 에베소에 큰 소요가 일어난 거죠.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팔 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온 시내가 요란하여 바울과 같이 다니는 마게도냐 사람 가이오와 아리스도, 아리스다고를 붙들어 일제 연극장으로 달려 들어가는지라. 몇몇 사람들로부터 시작된 분노의 불길이 여러 사람들에게 옮겨 붙고 이윽고 도시 전체가 요란하여지면서 도시의 사람들 대부분이 일제히 당시 원형극장으로 달려가는 모습을 상상해보면 이 구절은 평범하게 읽히진 않습니다. 거기다가 바울과 동행하던 가이오와 아리스도, 아리스다고가 군중들에게 붙잡혀 극장 안으로 끌려갔는데 이미 광기에 찬 이 사람들이 부디 그들에게 어떠한 해를 입히지 않도록 기도하는 수밖에는 없었을 테죠. 여기에서 누가는 이 바울의 행동을 조명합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 절, 바울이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고자 하나 제자들이 말리고 또 아시아 관리 중에 바울의 친구된 어떤 이들이 그에게 통지하여 연극장에 들어가지 마라 권하더라. 바울은 용감하게 그곳으로 들어가려고 했다라는 건데요. 들어가서 뭘 하려고 했을까요? 바울은 생각했을 겁니다. 절호의 기회라고요. 바울은 이전에 아테네 아레오바고 법정에서 당대의 관리들 앞에 오직 한 분 여호와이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변증했던 경험을 떠올렸을 것이고, 또 그보다 훨씬 더 빈번하고 잦았던 회당에서의 토론과 아테네 인근의 철학자들과의 논쟁들을 생각했을 겁니다. 마침 이곳은 원형극장이었고 자연스럽게 군중석에 앉은 무리들을 향해 바울은 자신 안에 그토록 충만한 복음을 증거하는 최적의 장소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그를 제자들과 관리들이 막, 막습니다. 지금 들어가는 것은 무모한 짓이니 소요가 그칠 때까지 기다리라고요. 사태는 에베소 시청 관리의 해산 명령으로 일단락됐지만 적어도 바울의 내면 안에서는 그 일의 여진이 계속 진동했습니다. 성경은 담백하게 말렸다라고만 기록했지만 제자들은 적어도 바울을 말리기 위해 그를 꽉 붙잡아야 했을 겁니다.
도시 전체를 뒤덮는 에베소의 아르테미스 여신은 위대하다라는 소리의 울림, 그 소리를 향해 달려가서 세상의 신은 오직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시다를 외치고 싶은 충동. 저는 이것이 바울 한 사람에게 찾아왔던 자발적이지 않은 타의적인 절제의 순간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가 에베소 극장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수많은 무리들을 상대해서 멋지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기회를 바울에게 주시지 않는 걸까요? 누가는 사도행전 십구 장에서 그 일을 간단하게만 언급하고 이십 장으로 넘어가지만 그 일 이후 바울이 에베소 감옥에 갇히게 되었음을 언급하는 성경학자도 있습니다. 당시 로마 감옥은 판결이 난 이 죄인을 감금하는 용도로만 사용되지 않고 앞으로 재판을 받게 될 사람을 가두는 구금 장소로도 사용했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나온 후 그때의 경험을 배경으로 쓴 서신이 이 고린도 후서였고 또 그 심정을 추측하게 만드는 것으로는 고린도 후서 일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편지를 쓰는 시점에서는 그 일을 통과해낸 상태지만 당시 그 일의 한 복판에 들어와 있는 시점에서는 바울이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며 큰 사망에 빠져 있었다고 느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점은 구약 성경에서 팔백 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참 하나님을 두고 대결했던 엘리야 선지자를 떠올리게 만들죠. 바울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 그 자신을 엘리야, 선, 엘리야 선지자의 처지에 빗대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에베소에서, 에베소에서의 일은 여러 가지로 시내산에서의 엘리야 사건을 연상하게 만드는데요. 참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것이 명명백백하게 드러남으로써 엘리야가 놀라운 승리를 거둔 이후 그가 곧바로 열왕기상 십구 장에서 차라리 죽기를 간청했다는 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그리고 그는 죽기를 구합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돌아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참 여호와가 누구인지 드러났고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던 이스라엘의 잘못마저도 드러났지만 오히려 사람들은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고 유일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남아있던 자신마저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그 완고하고 완강한 죄성을 보면서 엘리야는 이사야서의 여호와의 종이 느낀 감정과 비슷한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무슨 소용이 있는 걸까? 어차피 그들의 완고한 죄성이 변하지 않는 것이라면 목숨을 걸면서 한 일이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이 쓸쓸하고 자조적인 독백은 에베소 감옥에 구금되어 있는 바울의 입에서 나온 것과 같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에베 빌립보 감옥에서는 찬송과 기도로 그 어려움에 거뜬히 통과해냈지만 그때와 달리 에베소 감옥에서는 그렇지 않고 죽음의 위기를 겪고 살소망까지 끊어져야만 했었던 그 이유가 될 것이기도 할 텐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겪으면서 바울이 배운 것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 말씀까지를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자신이 오히려 약한 그 순간이 도리어 하나님의 능력이 작동하는 가장 최적의 순간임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그 자신이 예수님의 죽음에 동참하는 순간 역설적으로 예수님의 생명이 죽어가는 나를 통해 더 명료해진다는 진리를 확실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점에서 절제와 반대되는 단어가 있다면 그것은 불안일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무가치한 것은 아닐지, 유의미한 것을 남기고 싶고 생산적인 것이 나를 통해 나타나야 하는데 그렇지 않으면 어쩌나. 그러나 이런 종류의 불안은 자주 사람을 성급하게 만들고 조급하게 만듭니다. 생산성과 효율을 쫓고 나 자신이 그 하나님 나라 안에서도 가장 가치 있는 존재가 되기를 꿈꾸며 그것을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찾아서 자기 몸을 계속 움직이게 만들죠. 그렇게 애써도 그 불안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그리고 그는 제풀에 빠져서 절망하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멈춘 순간에 비로소 작동되는 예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움직이고 활동하며 손에 움켜쥐려는 순간에는 결코 깨달을 수 없는 은혜 말입니다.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것은 나 자신의 한계를 느끼게 만들고 나 자신이 덧없는 존재라는 것을 일지 않을지 걱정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지만 나의 힘이 닿지 않는 곳에, 그러니까 내가 절제할 수밖에 없는 순간에 놓이게 된다면 우리는 그 순간 가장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이 절제가 나 자신의 유의미함을 내려놓고 나에게 가장 귀한 분은 하나님입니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귀한 도구가 되길 축복합니다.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